오케이, 사진 볼까? 반가워.
안녕.
반가워.
나는 쌀쌀한 합덕에서 전학 온 이기종이야.
우리 학교 오려면 살던 동네 자랑해줘야 되거든? 부탁해.
음, 자신 있지?
아, 기종아, 그러면 합덕읍에 대해서 알려줘.
합덕읍엔 알다시피 조선시대 삼 대 저수지인 합덕제가 있어. 제방 길이가 천칠백칠십일 미터 되고 둘레가 구 킬로미터나 돼.
음.
마을 사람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저수지를 쌓았다고 해서 합심덕적이라는 말이 있어.
합심덕적?
그래서 이를 줄여가지고 합덕이란 지명이 생겼어.
합덕, 합심덕적, 합덕.
아, 그래서 합덕이구나.
어.
합덕제가 세계 관계 시설물 유산으로 등록되었다면서?
그렇지. 충청남도 지정 기념물이기도 해. 내포 지역의 중심인 합덕 평야에서 생산되는 쌀이 왕실의 곡간 역할도 했대.
어, 그럼 잠깐만, 잠깐만. 그 예전부터 합덕제로 농사를 좀 많이 지었겠네?
그렇지. 당진이 쌀 생산 전국 일 위라는 거 알아?
오, 일 위?
어, 저 일 위?
합덕에는 전국에서 최초의 종합미곡 처리장도 있어.
미?
그리고 해나루쌀은 전국 브랜드 대상하고 전국 최고의 명품 쌀 인증도 받은 최고의 쌀이야.
마트 가봐도 그 해나루쌀은 꼭 보이더라.
쌀에 대한 에피소드도 있어?
어렸을 때 모내기철이면 전국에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왔거든.
응. 음,
한꺼번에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잠잘 곳이 없었어.
그랬겠네. 그랬겠네.
우리 집에도 오게 되면 헛간에서도 자고 또 대청마루에서도 자고 뭐 그랬던 적이 있었어.
오, 오, 어,
나는 그래서 심부름을 했었거든. 막걸리 심부름. 여기서 문제 하나 낼까? 내가 막걸리 심부름 했는데 우스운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뭘까?
음, 음, 나, 나, 논두렁에 빠졌어. <laughs> 아우,
아니야.
나, 나. 안 갖다 주고 다른 사람한테 판 거야.
조금 비슷해.
맞아라.
막걸리 가져가다가 내가 몰래 맛을 봤다.
정답.
정답.
어.
어, 설마 했는데 진짜 정답이었네.
오,
막걸리 심부름 하면서 너무 무거워서 가면서 흘리거나 아니면 마시기도 했어.
오, 오,
몇 살이
맛있었어?
취했지.
취했어. <laughs>
합덕에 다른 얘기는 없어?
예전에는 아산만을 통해서 백길로 합덕에 많이 들어왔대.
음,
해상교역이 활발하고 그래서 천주교가 급속히 전파됐대.
음, 오,
합덕성당이 전국에서 가장 성직자를 많이 배출한 거 알아?
아니,
음, 알아. 모짜리라고 그러잖아.
그렇지. 신앙의 못자리라고 하지.
신앙의 모짜리라잖아.
충청도 최초의 성당으로 백삼십 년이 넘었어.
합덕성당 말고 다른 또 성지가 있다며?
신리성지라고 들어봤어?
에스엔에스에서 완전 유명하던데? 사진 핫플이라고?
그렇지.
오, 오, 왜 나만 몰랐지?
마지막으로 할 말이 더 있어?
합덕은 풍요롭고 고향과 같은 고장이야. 천주교 역사 순례길을 따라서 연꽃의 향연이 펼쳐지는 합덕제에서 석양을 바라보면 마음의 평화와 충만함이 느껴져. 놀러와.
그래, 놀러 갈게.
합덕으로 놀러 갈게.
어,
기종아, 입학을 축하하고 앞으로도 당진의 쌀 생산을 책임져줘.
알았어. 고마워.
화이팅!